전문가를 지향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명리서 비전적 천수, 실전적 천수에서 더욱 발전했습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전적 천수 구입자에 한해서 비전적 천수를 열흘간 보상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월 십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의 주문분에 한해서 비전적 천수 구입자 출판사로 직접 전화하시면 육만 원에 배송해 드립니다. 공일공 이팔일사 구공공칠로 전화하셔야 합니다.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예습 영상 여덟 편을 유튜브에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만을 별도로 원하시는 분은 아래 전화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궁합의 이야기를 대단히 러프하게 쉽게 알아볼 수 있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위에 있는 사주 둘은 에마누엘 마크롱 대통령 부부의 사주입니다. 에마누엘은 칠십칠 년생, 부인은 오십삼 년생, 이십사 년 육, 칠 개월 정도 차이가, 생일이 차이가 납니다. 이십사 년 팔 개월, 칠 개월 차이가 납니다. 이십, 이십오 세 차이가 난다고 이야기하기도 있-, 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보면 지금은 그런 소리를 하지 않지만 많은 분들이 지랄을 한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나이가 뭐 많은 경우는 종종 있지만 열 살, 열 몇 살 이렇게 차이 많은 경우는 있습니다만은 여성이 부인이 남편보다도 스물다섯 살 가까이 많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것을 옛날 사람은 지랄한다고 생각했습니다마는 프랑스의 이런 모습을 보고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래의 사주는 유명한 영화 감독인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의 모습입니다. 사주의 모습입니다. 물론 육십 년생과 팔십이 년생의 사랑입니다. 사랑 이야기입니다. 아, 이십이 세 차이 나는 거로 가-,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십일 세 약 한 오 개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분들도 몇 개월 혹은 일, 이 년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잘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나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차피 한쪽이 일찍 죽거나 할 수밖에 없으니 인연이 비슷한 연배의 사람들과 사람들처럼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지는 못합니다. 이십 년, 삼십 년을 같이 살겠지만 이들은 대단히 사이가 좋습니다. 합법적으로 결혼을 했던 홍상수, 김민희처럼 뭐 불륜이다 아니다 했던 간에 이들의 관, 지금의 관계는 대단히 좋습니다. 그것도 단시간이 아니, 단기간이 아니라 오랜 기간 사이가 좋습니다. 이들의 궁합은 어째서 그렇게 되었을까요? 마크롱 부부의 이야기도 사실은 이천칠 년에 결혼을 했지만 이천칠 년이면 지금부터 십사 년 전이니까 어, 부인이 뭐 오십 정도, 사십아홉, 오십 정도 되어서 결혼을 했지만 그 이전에는 사실은 불륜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불륜이 나쁘다, 윤리적으로, 법률적으로, 제도적으로 나쁘다 하지만 현실 사주에서는, 현실 궁합에서는 나쁘다 좋다 이야기할 필요도 없다, 이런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우리가 보면 됩니다. 자, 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엠마누엘 칠십칠 년생, 이분은 칠십칠 년생입니다. 지금 우리 나이로, 아, 만 나이로 만 사십삼 세, 만 사십삼 세입니다. 아, 만 사십육 세입니다. 정사, 임자, 임자. 이 사주를 가지고 종관격으로 볼 수도 있고 가종관격입니다만 또한 양신성상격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뭐 격의 이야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인 마크롱 여사의 브리지트의 여사 사주는 계사, 병진, 갑오. 이 사주는 목화가 대단히 강합니다. 목화, 상관, 희견, 인 이라고 말하긴 합니다. 목화, 상관의 희견은 인이니까 갑목의 인성인이니까 수가 필요합니다. 결국은 금수가 필요합니다. 엠마누엘 마크롱은 수가 많은데 브리지트 마크롱은 목화상, 전형적인 목화상관이라 인성이 필요하고 본인 사주에 인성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한 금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결국은 마크롱은 수가 많고 브리짓 부인은 목화가 많으니까 수, 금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목화상관 희견인, 금수상관 희견관 이런 논리를 가지고 들이댈 필요도 없습니다. 사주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육친을 따지기 전에 오행을 먼저 따져야 한다는 원리가 바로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주가 나무와 풀이 많은 사람은 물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억부다, 조후다 논리를 떠나서 오행의 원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밑에 있는 홍상수와 김민희의 사주를 보면 홍상수 경자, 병술, 병술. 홍상수는 화토로 되어 있습니다. 화토로 되어 있지만 뭐 화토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화토동법이기 때문에 특히 술토, 미토의 경우는 수의 기운이 없습니다.
토라도 물의 기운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토 이야기를, 엉뚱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토도 우리가 종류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수십 종이 아닙니다. 수백 종이 아닙니다. 수천 종으로 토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흙이라고 하죠. 흙. 흙의 경우는 황토도 있고 마사토도 있고 모래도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종류가 수많은 종류의 토가 있습니다. 이 토가 사주에서는 술토, 미토, 축토, 진토로 밖에 구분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 토에도 마사토도 종류가 많고 황토에도 종류가 많고 모래에도 종류가 많습니다. 제가 어느 유튜브에서 보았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전부 모래투성이 나라이지만 사막에 있는 모래는 건축자재로 쓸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너무 깎이고 너무 날려서 건축자재로 쓰면 그 건축이 망가지기 때문에 제일 좋은 강모래를 써야 하고, 강모래가 없으면 바닷모래를 염분을 빼고 난 다음에 쓰는 것이 낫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래투성이, 모래천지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모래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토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홍상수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바로 술토는 병화와 같다. 우리가 화토종법이라고 하지만 병화, 정화와 진토를 같다고 말할 수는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너무 깊이 이야기를 하면 중급자 이하분들은 이야기를 못, 이해를 못 하신가 넘어가겠습니다. 자, 비, 기, 기, 에, 홍상수의 이야기를 했으니 그 다음에는 그의 파트너인 김민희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민희는 임술, 임인, 계미입니다.
천간에 있는 것은, 이 명주의 천간에 있는 것은 수뿐입니다. 술토 미토가 지지에 있지만은 천간에 있는 임수, 임수, 계수는 화를 대단히 그리워합니다. 대단히 사주가 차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임수, 임수, 계수가 지지의 뿌리를 하나도 없기 때문에 대단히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따뜻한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김민희는 수이기 때문에 따뜻한 것을 바라는 홍상수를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궁합을 보는 방법에는 맨 처음에는 오행으로 보고 육친으로 보고 그 다음엔 일주로 보고 월주로 보고 등 모든 여러 가지 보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합으로 보고 형충이 있는가 보고 이렇게 봅니다만은 그 이외에도 방법이 많지만 그것은 다 아랫단위의 궁합 기준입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수를 그리워하고 수가 많은 사람은 화를 그리워하는 모습이 바로 궁합의 가장 기본적입니다. 궁합을, 두 사람의 궁합을 팔자를 갖다 놓고 열렬 잘 훌 섞어서 바란스가 잘 좋으면 좋은 궁합이다 이렇게 보도, 보아도 됩니다. 오늘은 마크롱과 그의 부, 부인의 사주, 홍상수와 그의 애인인 김민희의 사주를 가져다 놓고 궁합을 보았습니다. 궁합은 결국은 오행이 두 사람의 오행을 섞어 놓았을 때, 열여섯 자를 섞어 놓았을 때 균형이 맞으면 가장 좋은 궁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까지 실전적천수 구입자에 한해서 비전적천수를 육만 원에 보상 판매하고 있습니다. 실전적천수 사셨던 분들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합의 이야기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